예, 그런 얘기만 해드린 게 아니고 우리가 믿는 사람들은 다 의인이면서 죄인이다. 죄인이면서 의인이다. 이 두 가지가 우리가 살아가는 사, 아, 삶의 방식인데 우리는 자꾸 그 중에 하나를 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 의인으로만 살려고 하거나 죄인으로만 살려고 하거나 이렇게 하나를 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그렇게 하나를 빼면 문제가 발생을 하죠. 의인으로만 살려고 해도 문제가 발생하고 죄인으로만 살려고 해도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것을 이게 이제 의인과 죄인의 주제도 그렇지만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하면 이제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또 이 주제가 또 발생을 하죠. 이런 거를 제가 Sunday Monday Christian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선데이에는 크리스찬인데 먼데이부터 Saturday까지는 non Christian하고 똑같이 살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합리화시키는 말로 성경 구절을 인용해서 하는데 뭘 가지고 하냐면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른다. 뭐 이걸 가지고 거기다 적용해가지고 이게 <laughs> 그래서 이제 주중에는 그 로마법이니까 로마의 법을 따르니까 세상의 법을 따르고 주일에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이렇게 합리화시킨단 말이죠. 시키면서 이게 이제 죄인과 의인, 이거 똑같은 얘기잖아요. 죄인과 의인을 Sunday Monday Christian으로 살아가는 이런 것도 한쪽만 살려고 하니까 생기는 현상들이잖아요. 어, 그런 것들. 이런 게 다 이제 두 가지 쪽에서 우리가 보면 어, 생각해야 될 주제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그 두 가지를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한 학문 쪽으로 가면 우리 이제 기독교 상담을 얘기할 때 기독교 상담 그러면 두 가지잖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걸 두 가지 하기가 힘이 들어요. 항상 두 가지는 힘든다고 얘기했잖아요. 힘이 드는데 두 가지를 하나만 하려고 하니까 기독교를 빼고 상담만 하려고 하거나, 상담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또 이제 상담도 보면은 이제 또 학문적으로 보면 그 속에 이제 상담은 이게 실제라서 실제인 상담은 하나의 학문으로 못 해요. 우리 실제인 어, 그 상담은 하나의 학문으로 못해서 제가 이제 논문을 옛날에 쓴 적이 있, 있는데 이게 상담이 무엇인가에 대한 주제로 제가 논문을 쓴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그 논문에서 뭘 주장을 했냐면 상담은 다 학문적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제가 썼습니다. 다 학문적 접근. 하나의 학문으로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심리학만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교육학으로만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사회학으로만 되는 것도 아니고 철학으로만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게다가 신학으로만 되는 것도 아니고, 예, 상담은 언제나 여러 학문이 합쳐져서 그거를 어떤 형태로든지 통합적 접근을 해야만 이 상담을 제대로 할 수 있다 라는 이제 내용을 제가 다 학문적 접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상담을 할 때도 하나만 하려고 하는 사람이죠. 나는 심리학을 했으니까 심리학적으로만 할래.
이렇게. 그 내용이 나중에 우리 이론을 이야기할 때도 나옵니다. 이 내용 비슷하게 이론 얘기에서도 나오는데, 그렇게 이제 자꾸 하려고 하는 사람들, 나는 사회학을 했으니까 상담은 사회학적으로만 할래. 이런 사람들. 그렇게 자꾸 접근을 하게 되면 많은 걸 놓치죠. 물론 그쪽에서 심리학적으로 볼 때 필요한 것도 있고 해결해야 될 것도 있고 맞는 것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안 맞는 것도 많거든요. 대표적으로 성문제를 해결할 때는요, 심리학 전공한 사람도 해결 못합니다. 이 성문제의 근본 메시지가 심리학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거든요. 거리가 멀고 성문제에 항상 사람들이 struggle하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늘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 신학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신학을 모르면 그 문제 다루지 못해요. 못 다룹니다. 그러니까 심리학하는 사람들은, 심리학만 한 사람들은 성문제의 근본적인 주제를 못 다루니까 중간에 대충 다루고 말아요. 그 대충 다루는 방법 중에 하나가 몸은 더러워졌으나 마음은 깨끗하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맙니다. 이게 이제 보통 심리학하는 사람들이나 상담만 하는 사람들이 접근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일시적인 방법이고요. 뭐 해결 못 합니다. 해결 못 해요. 더러움이 뭔지에 대한 주제는 이거 심리학을 훨씬 벗어난 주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영적인 주제이면서 동시에 신학적인 주제입니다. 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이 성문제의 근본 문제는 심리학 하나만 갖고 해결 못 해요. 사회학적으로도 해결 못 하고요. 못 하죠, 당연히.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상담을 또 하나만 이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자꾸 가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만 하려고 하니까 이제 문제가 자꾸 생기는 거죠. 그런가 하면 또 어떤 데서는 이제 기독교 상담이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기독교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있잖아요. 기독교만. 뭐는 빼고 상담은 빼고. 그래서 이제 상담은 이제 세상에서 발달한 학문이니까 상담은 이런 기독교로 들어오면 안 된다. 교회로 들어오면 안 된다. 그래서 상담을 아주 보수적인 교단에서는 싫어하잖아요. 싫어하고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담을 못하게 해요. 아주 이제 보수적이고 보수적인 교단 중에서도 근본적인 교단들, 그런 교단들에서는 상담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이게 하나만 하려고 할 때 생기는 그런 어, 현상들이에요. 요건 나중에 이제 기, 기독교 상담의 통합적 접근을 할 때 요 주제가 또 나와요. 제가 지난번에 work-life balance라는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워라밸 얘기 해드렸잖아요. 그 밸런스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굉장히 복잡하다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그 복잡한 주제가 기독교와 상담을 합칠 때 모델이 다섯 가지 정도로 나타납니다. 되게 복잡해요. 실제로 들여다보면 굉장히 복잡하고, 제가 그래서 어떤 얘기도 해드렸냐면 잘 지내려면 어떻게 보라고 그랬어요?
대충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대충 보고 얼핏 보라고 했잖아요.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얼핏 봐라. 못 지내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자세히 보면 된다. <laughs> 잘못 지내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자세히 보기 시작을 합니다. 임상적으로 보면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기애적인 사람들. 자기애적인 사람들은 한 사람을 주목해가지고 굉장히 자세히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힘들, 힘들어지는 거예요.